안녕하세요. 금향난농원입니다. 네, 어, 제가 일전에 분매를 몇 품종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어, 지금은 어, 저의 매화밭에 심어져 있는 매화를 감상하시고 계십니다. 네, 여러 가지 품종이 있고요. 어, 견매, 홍매도 아주 품종이 다양하죠. 네, 이렇게 꽃잎장이 아주 많은 겹꽃이 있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어, 개화가 되면 이렇게 뒤쪽으로 살짝 어, 휘어지는 꽃잎장이 그런 품종도 있고, 이렇게 음, 아는 모습 앞쪽으로 이렇게 모아진 품종, 뭐 여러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네. 이 품종은 또 어, 화색이 좀 짙으면서 꽃잎장도 많고, 네, 뒤로 살짝 어, 개화가 되면은 좀 넘어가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홍매 감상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